여러분들 문제는 다 풀어왔을 거기 때문에요. 교재 백오십사 페이지, 교재 백오십사 페이지를 펼쳐주시기 바랍니다. 백사십구 번, 백오십 번이에요. 근데 저는 그게 없어서 그냥 문제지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제 수업을 듣고 하셔야 될 게 하나 있어요. 제 수업을 잘 들으시고 필기를 빨간색이나 파란색 펜으로 하신 다음에 그 수업 들은 내용을 동일하게 해서 수업 후라는 제목으로 카페에 올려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수업을 잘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나는 알 방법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수업을 듣고 반드시 꼭 필기한 내용을 사진으로 찍어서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시작하도록 할게요. 예, 여러분들 교재 다 펼쳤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일단 화법이라고 되어 있는데 다음은 학생의 뭐다? 발표다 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화작 메뉴얼이 하나 좀 나와줘야 돼요. 빡빡빡. 화법과 작문 카테고리 중에 일단 화법. 화법에는 뭐가 있었나요? 발표, 강연, 강의, 토론, 토론, 토의, 인터뷰, 면접, 대화 같은 것들이 있었습니다. 발표, 강연, 강의, 토론, 토의, 인터뷰, 면접, 대화. 그 중에서 우리가 또 봐야 되는 것들, 첫 번째, 청중의 반응을 고려하는가. 주로 뭐를 통해서? 질문을 통해서 상호작용하는가 였어요. 상호작용하는가, 청중의 반응을 고려하는가. 두 번째, 자료를 제시하는가. 자료 제시. 자료 제시에는 시각자료, 청각자료, 표, 그래프, 조사, 연구 결과 같은 것들이 있죠. 세 번째, 이쁘게. 두 번째가 자료 제시. 세 번째, 전문가의 의견이 인용되는가. 네 번째, 구체적인 수치를 사용하는가. 다섯 번째, 사례를 제시하는가. 그 외에 또 뭐가 있었어요? 플러스 알파로 비유적 표현을 사용하는가 또는 준언어적 표현을 사용하는가. 지금은 준언어적 표현이라고 나오는데 옛날 모의고사에서는 비언어적 혹은 반언어적 표현으로 나누어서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은 준언어적 표현으로 바뀌었어요. 이거를 알아둔 상황에서 화작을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인상파 화가 중에 생각나는 사람 있나요? 청중의 반응을 살핀 후 뭐예요? 네, 생각나는 사람이 별로 없군요. 이거 뭐예요? 청중의 반응을 고려하는가 라는 파트죠. 요거 필기를 해주시고요. 이번 주말에 우리 학교에서 창의적 체험활동의 일환으로 관람 예정인 모네 특별전의 주인공인 모네가 바로 대표적인 인상파, 화, 인상파 화가입니다. 클로드 모네는 십구 세기 후반 프랑스에서 활동했던 화가입니다. A는 B가 아니라 C다 맞죠? 관념적인 자연이 아니라 직접 눈으로 인식한 자연을 많이 그렸는데 빛에 따라 순간적으로 변화하는 모습을 연작으로 그린 화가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말에 여러분들이 모네의 그림을 감상할 때 도움이 되도록 그의 작품 세계를 소개할까 합니다. 자, 화면을 보여주면 뭐예요? 자료 제시입니다. 자료 제시. 첫 번째 자료예요. 화면 첫 번째. 이쁘게 써보자. 화면 첫 번째 화면을 보여주며 이 그림은 모네 작품 중 하나인 인상해돋이입니다. 첫 번째, 첫 번째 자료가 모네의 인상해돋이라는 작품이에요. 모네는 강 위로 떠오르, 태양이 떠오르는 순간을 포착하여 하늘과 강물, 강 위에 배들을 모두 붉게 표현했는데 모네가 이러한 순간을 포착할 수 있었던 것은 사진의 발명 덕분입니다. 모네는 빛으로 인해 변화되는 순간을 포착함으로써 이전의 미술가들이 포착할 수 없었던 순간을 화폭에 담는 데 성공했습니다. 모네는 이 그림을 무명 미술가 협회전에 출품했는데 외관상 마무리가 덜 된 것처럼 보여서 당시 평론가들로부터 미완성의 작품이라고 비웃음을 샀습니다. 특히 전문가, 평론가 루이 르루아는 이 그림의 제목을 차용하여 무명미술가 협회전 인상주의자들의 전시회라고 조롱했다고 합니다. 이게 뭐예요?
전문가의 의견을 인용하고 있는 겁니다. 이 평론가 전문가잖아. 이때부터 비평가들은 모네를 인상주의자라고 불렀던 것입니다. 하지만 모네는 이러한 비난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자신만의 방법으로 열심히 그림을 그렸습니다. 두 번째 자료 제시예요. 넘버링 해주세요. 첫 번째 자료, 두 번째 자료예요. 첫 번째 자료에선 요런 얘기를 했고 두 번째 자료에선 요런 얘기를 할 거다 라는 거. 그래서 일 대일 연결을 하라는 거죠. 이 그림은 모네 대표작인 수련, 두 번째 자료입니다. 두 번째 작품은 수련이라는 작품이네요. 이 그림은 그가 평생 추구한 빛과 색채의 철학이 집약된 그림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는 같은 수련이라도 아침, 점심, 해가 질 때 등 시간에 따라 다르게 보이는 모습을 화폭에 담았습니다. 그래서 그를 빛의 화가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십구 세기 이전에 비교 표현, 십구 세기 이전에 사실주의 화가들과 달리 그는 사물에는 고유한 색이 없고 우리가 보는 것은 사물의 표면에 반사된 빛에 지나지 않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사물에는 고유색이 없고 빛에 지나지 않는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의 관심은 사물 그 자체가 아니라 오로지 사물의 표면에 반사된 빛을 포착하여 화폭에 그리는 것이었습니다. A는 B가 아니라 C다 문장 계속 쓰여요. 모네는 빛에 따라 시시각각으로 변해가는 사물들의 인상을 표현하기 위해 색채 분할법이라는 특이한 방법을 도입했습니다. 요거 비교 표현. 색채 분할법이란 물감을 팔레트에서 직접 혼합하여 칠하지 않고 화폭 위에 나란히 칠해 착시현상을 주는 표현기법. 뭐예요 이거? 용어의 개념을 정의하고 있다라는 거 많이 쓰이죠. 색채 분할법이란 물감을 팔레트에서 직접 혼합하지 않고 나란히 칠해. A는 B가 아니라 C다 문장이에요 이것도. 따라서 모네 미술품을 감상할 때는 너무 가까운 거리보다 그림과 일정한 거리를 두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지금까지 제 발표가 모네 특별전을 관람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여기 요 화작 매뉴얼에서 대부분 다 걸리는 이야기였어요. 그리고 A는 B가 아니라 C다라는 문장이 쓰였다는 거죠. 이거 필기해서 사진 찍으시는 거예요. 일 번. 발표에 반영된 발표 계획, 아, 학생의 발표 계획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반영이 뭐라고? 일 대일 연결이라고요. 지문이랑 발표 계획. 일 번. 청중의 관심을 유도하기 위해 시각자료 제시. 시각자료 제시 어디랑 일 대일 연결해? 여기 이거랑 이거잖아요. 요렇게 일 대일 연결 가능합니다. 시각자료. 시각자료 여기에 있잖아요. 됐죠? 이 번. 청중의 이해를 돕기 위해 생소한 용어의 개념. 야, 이거 아까 했었잖아. 정의.
정의랑 일 대일 연결되죠. 삼 번. 청중의 배경 지식을 확인하기 위해 질문을 던지며 시작해야겠다. 질문 던졌어 안 던졌어? 여기잖아, 이거잖아. 이거 뭐뭐 하는 사람이 있나요? 배경 지식 맞죠? 사 번. 청중이 이해하기 쉽도록 핵심 정보를 다른 상황에 빗대어. 다른 상황에 빗대어? 이게 뭐예요? 다른 상황에 빗대었다가 비유거든요? 비유? 근데 우리가 비유에 밑줄 쳤어요? 요 비유적 표현에 밑줄 쳤어요? 안 쳤단 말이야. 비유 안 썼어요, 우리. 답은 사 번이 되는 거죠. 이 번. 다음은 발표를 들은 학생이 작성한 메모이다. 발표 내용을 고려할 때 적절하지 않은 것은 발표 내용을 고려하라고 하고 있으니까 이거 역시 일 대일 연결하시면 돼요. 모네는 동일한 대상이 빛에 따라 시시각각 변, 이거 문장 그대로 있는데 빛에 따라 빛에 따라 시시각각 변화하는 인상을 화폭에 담으려고 노력함. 빛에 따라 빛에 따라 빛에 따라. 뭐 사실 여부, 이 부분을 찾아도 되는 거죠. 빛으로 인해 변화되는 순간을 포착함으로써 화폭에 담는 데 성공했다 라는 거랑 시시각각 하나 더 있었는데, 아, 모니터로 보니까 못 찾겠다. 여기 있다. 빛에 따라 시시각각 변해가는 사들의 인상. 요렇게 일 대일 연결되죠. 일 번은 일 대일 연결이 됩니다. 이 번. 모네는 이전의 화가들이 활용한 사직 비교 표현. 어, 정민석씨 안녕하세요. 아이, 수업 얼마나 열심히 하는데 내가. 모네는 이전에, 아니 봐봐, 이거
어선이주 이천십삼 님 어서오세요.
이거 비교 표현 왜곡이잖아요. 비교 표현 왜곡. 아까 비교 표현 여기서 뭐라고 했어요? 사실주의 화가들과 달리라고 했는데 활용한 기술이라고요. 뭐예요 이거? 공통점을 차이점으로 왜곡한 경우가 되겠죠? 비교 표현의 왜곡. 답은 이 번입니다. 자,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 질문하시고요. 질문이 어렵지 않으니까.